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가 십구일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 팬덤에만 얹혀 간다며 대통령은 없다고 강하게 비판했다. 진 전 교수는 이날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 국민을 통합하는 역할이고 윤리적 기준을 세워주는 역할인데 그거를 못하니까 지금 나라가 이 모양이라며 이같이 말했다. 의사 간호사 갈라치기나 하고 대통령 없어진 전 교수는 문 대통령이 조국 사태, 윤미향 사태, 의료계 파업, 추미애 윤석열 갈등 등 주요 국면에서 대통령이 해야 할 역할을 하나도 못했다며 국민 분열을 통합시켜내야 하는데 오히려 간호사하고 의사를 갈라치게 하고 그런 걸 딱 보면 대통령이 없다고 강조했다. 진 전 교수는 그러면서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향해 문 대통령 꼴이 날 수 있다고 경고했다. 진 전 교수는 이낙연 씨는 벌써 한계가 드러났다고 본다며 지지율이 박스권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떨어지고 있다. 그 다음 갑자기 호텔 얘기하는 걸 보고 이분의 인식 같은 걸 알 수 있다고 말했다. 이어 친문 세력하고 붙어야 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눈치를 본다며 원래 대선 주자라고 하면 팍 치고 나오는 맛이 있어야 한다. 대선은 남이 해주는 게 아니라 옛날 노무현 대통령처럼 자기가 쟁취해야 할 자리라고 충고했다. 민주당 사람들 아주 악랄해진 전 교수는 또 민주당을 향해서는 정체성이 변질됐다며 김대중, 노무현의 민주당이 아니라 지금의 주류들은 옛날 운동권 출신들인 NL 운동권이라며 이 사람들은 한 번도 자유주의 경험을 안 해봤던 사람들이라고 주장했다. 그는 전체주의적 사고 방식을 갖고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게 정치하는 걸 보게 되면 항상 적과 알을 나눈다며 대화, 토론, 타협, 이성 이런 게 아니라 세뇌하고 선동해서 다수로 밀어붙이는 식의 행태를 보인다고 지적했다. 그러면서 부동산 삼 법도 그냥 막 몰아붙였다. 대화, 토론, 타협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았기에 지금 온갖 문제들이 터져 나오는 것이라며 탈원전과 최저임금도 마찬가지로 절차라는 걸 안 지키고 몰아붙였다. 본인들은 자기들이 선한 일을 하고 있다는 생각들을 하고 있을 것이라고 비판했다. 진 전 교수는 학교에 있으면서 이명박 때랑 박근혜 때도 당해봤는데 이번 때도 당해보니 이 사람들이 더 무섭다며 민주당 사람들이 저는 더 악랄하다고 본다. 아주 악랄하다고 말했다. 라이브러리 댓글 작성을 위해 자바스크립트를 활성화해주세요.